음료수 자판기가 다 부서졌네.
징징아, 내 말 들리니? 손가락이 몇 개인지 한번 말해봐.
저리 가! 야야야야야! 야야야!
저기 징징아.
아이, 징징이가 어째 네 얼굴만 보면 경기를 일으킨다?
헛소리만 좀 하는 것 같은데요?
그로부터 몇 시간 후.
어우, 스폰지밥. 내가 너한테 선물 줄 게 있어.
선물, 서, 선물, 나한테?
그렇게 흥분할 거 없어. 사실 진작에 너한테 이걸 선물했어야 되는데 말이야.
와, 징징아, 선물까지 다 주고. 접근 금지 명령? 아, 이게 뭔데?
그게 뭔지는 변호사들이 설명해 줄 거야.
우리 셋은 변호사들이다. 해리, 커머버, 그리고 볼드. 우리 전문 분야는 접근 금지 명령이다. 네모바지 스폰지밥. 넌 소환장을 받았다.
소환장? 그게 대체 뭔데요? 징징아, 이 아저씨들이 무슨...
접근 금지 명령 조항 제삼 조에 나와 있어. 넌 징징이 씨와 대화를 나누면 안 돼. 그러니까 다른 말로 바꾸면 너는 징징이 씨 근처 사 점 오 미터 이내로 접근하면 안 된다고. 그리고 만약 이 명령을 어길 시에는 감옥에서 네 인생을 오래 보내야 돼.
감옥에서 인생을 보내면서도 게살버거를 계속 만들 수는 있는 건가요?
에? 그리고 안 돼.
와, 안 돼요! 감옥 가기 싫어요!
네가 접근 금지 명령만 잘 지키면 감옥에는 안 가도 돼.
아, 아저씨들, 사 점 오 미터 이내로 접근하지 않고 게다가 말도 못하면 게살버거는 어떻게 만들죠?
그건 우리가 알 바 아니야.
우리가 알 바 아니.
음... 다 됐다. 맛있는 게살버거 세 개랑 라지 사이즈 해초콜라, 그리고 해초튀김 세 개. 어?
얘들아,
어, 이런. 정말 죄송해요, 사장님. 접근 금지 명령을 어기지 않으면서 징징이한테 버거를 주려니까 힘들어요.
이리 줘봐. 자, 이해했다. 접근 금지 명령이란 게 왜 있는 건지 전혀 모르겠구나. 분명한 사실은 이대로는 영업을 할 수가 없다는 거야. 그러니까 이제부터 일 제대로 해. 그렇지 않으면 직원 성취도 평가 차트에 있는 네 황금별 몽땅 떼버릴 거야.
아! 방법을 생각해야 돼. 그거야!